할렐루야, 할렐루야. 곤고한 모든 이들의 품이 되어주시는 주님의 사랑과 은혜와 평강이 우리 모두 가운데 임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어, 특별히 미국 애틀란타 총격 사건으로 피해를 입은 유가족들에게 주님의 위로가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저는 지난 한 주간 그 애틀란타의 총격 사건으로 인하여서 여덟 명의 사망자가 발생했다는 소식 때문에 참 무거운 마음으로 한 주를 보냈습니다. 사망자들의 대다수가 아시아인이고 그 중에 한국인이 네 명이나 있다는 사실은 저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를 충격으로 몰고 가기에 충분했습니다. 피해를 당한 한 가정의 자녀들이 도움을 요청하는 글과 또한 그들의 가족 사진을 보면서 먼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 아니구나라는 그런 마음도 들었습니다. 요즘 뉴스를 보면 아시아인에 대한 혐오와 차별과 폭력의 사건이 꼬리를 물고 나타나곤 합니다. 아시아인들이 감염의 통로처럼 취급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계속된 사건들의 영향 때문인지 저도 밖을 돌아다닐 때 되면 긴장을 하고 또한 경계를 하고 하는 그런 모습을 느끼곤 합니다. 현재 세상은 인종주의, 더욱 구체적으로 표현하면 백인 우월주의라는 집단 감염에 걸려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외국에 살고 있는 우리 모두는 아무것도 한 것이 없는데 가해자가 되어버린 것 같은 눈치를 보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피부색의 차이가 인간 존엄의 차이를 만든다는 생각들은 참으로 야만적이고 비인류적입니다. 수많은 아픔을 자아내고 있는 인종차별의 풍조 속에 고국 대한민국에서는 부끄러운 일이 발생했습니다. 서울시가 행정명령을 내렸는데 외국인 노동자는 무조건 코로나 검사를 받아야 한다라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외국인들이 집단으로 감염될 가능성이 높은데 제대로 확인할 수 없다는 그런 이유로 모든 외국인 노동자를 검사하라는 그런 명령이었습니다. 저는 그 내용을 보면서 만약 우리가 살고 있는 지금 이 오스트리아 땅에 이러한 일이 벌어진다면 우리는 어떠한 마음을 가질까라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물론 이 행정명령은 수많은 항의들로 인하여서 이틀 만에 철회되었지만 이 일은 차별의 피해자가 되었을 때는 분노하지만 자신이 차별과 혐오의 가해자가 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여실히 드러내는 사건이었습니다.
각자 자신이 처한 상황과 형편이 기준이 되어 수많은 담이 세워지고 있고 또한 수많은 담이 만들어지는 이 시대 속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자세를 가져야 할까요? 에베소서 이 장 십사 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곳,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막혔던 장벽이 무너졌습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인들은 장벽을 허무는 자들이 되어야만 합니다. 별 공통점이 없는 사람일지라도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연결될 때 우리는 비로소 새로운 세상의 토대가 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든 큰 품으로 안을 수 있을 때 그리스도의 영광이 나타나게 될 줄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 그라츠 반석교회가 그리스도의 모습을 닮아 각자의 장벽과 세상의 담을 허무는 데 열심을 다하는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들이 장벽을 허무는 일에 앞장서야 함에도 불구하고 안타깝게도 수많은 신앙인들은 더 높은 장벽을 세우곤 합니다. 복음이라는 진리를 붙들기보다는 자신들이 생각, 자신들의 기준의 신앙이라고 하는 포장으로 수많은 차별과 혐오와 폭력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번 애틀란타 총격 사건의 용의자가 신실한 기독교인이었다라는 그 충격적인 사실이 이를 반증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러한 신앙의 태도는 하루 이틀 만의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성경 본문에도 사람들이 장벽을 세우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느 한 사람이 예수님께 나아가는 것을 사람들이 막아 세웠고 심지어 그를 꾸짖는 모습이 오늘 성경 본문에 그려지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을 향하여서 예수님의 발걸음은 계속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발걸음은 여리고성 근처에 머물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한 사람이 예수님의 행렬 사이에 나타났어요. 우리 오늘 본문 말씀 삼십오 절, 삼십육 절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을 때에 한 맹인이 길가에 앉아 구걸하다가 큰 무리가 지나감을 듣고 이 무슨 일이냐고 물은대. 그 사람은 앞을 보지 못하는 맹인이었고 길에서 구걸하는 거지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여리고성에 나타나시, 나타나시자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왔습니다. 그 가운데 눈먼 이 거리는 아마 군중의 소리를 듣고 무슨 일이 벌어졌을 거라고 생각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그는 주변 상황에, 주변 사람들에게 어떤 상황이 벌어졌는지에 대해서 물었고 그 소란의 원인이 나사렛 예수가 지나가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들었습니다. 예수님이 자신의 근처를 지나가신다라는 이야기를 들은 맹인은 신기하게도 그 즉시 이렇게 소리칩니다. 오늘 본문 삼십팔 절이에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는 예수님에 대하여 사람들을 통해서 익히 들어왔던 것 같습니다. 그동안 예수님께서 병자들을 치유하시고 귀신을 내쫓으시고 소외된 이들의 친구가 되어주셨다는 이야기를 그는 들었을 것입니다. 공허로 가득 채워진 삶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생명력이 스며들어서 회복되었다는 소식을 이 맹인은 접했을 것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은 맹인은 자신의 삶에도 변화가 일어나기를 소망했어요. 그래서 그는 비록 앞이 보이진 않았지만 간절하게 예수님을 향해서 외쳤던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주변에 있던 사람들은 이 맹인의 외침이 참으로 불편했습니다. 엄청난 인기 속에서 예루살렘을 향한 예수님의 발걸음이 이 앞을 보이지 못하는 맹인으로 인하여서 지체되기를 사람들은 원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이 맹인의 앞을 장벽이 되어 가로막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삼십구 절 말씀이에요. 앞서가는 자들이 그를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여기 삼십구 절에 보면 앞서가는 자들이라고 하는 표현이 이 무리들의 마음을 대변하고 있어요. 예수님이 예루살렘, 예루살렘에서 왕으로 등극하실 것을 기대한 것을 들뜬 마음들이 사람들의 그 발걸음을 앞서게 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향한 그들의 헛된 기대는 이 땅에 생명을 주시기 위해 오신 예수님의 본질을 망각하기에 충분했습니다. 자신들의 기준으로 볼 때 왕으로 세워지실 예수님과 맹인은 어울리지 않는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더욱 높은 장벽을 쌓고 이 맹인을 꾸짖습니다. 이 모습은 마치 예수를 따르는 신앙인들이 지금도 여전히 세상을 향해 더 높은 장벽을 쌓는 것과 비슷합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을 위한 일이라고, 하나님을 때문이라고 표현하지만 깊숙이 들여다보면 장벽의 기준점은 자기 자신에게 있습니다.
드높아진 장벽에도 불구하고 이 거리는 더 큰 소리로 이렇게 외칩니다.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우리 함께 한번 외쳐봤으면 좋겠어요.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외쳐보겠습니다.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저는 이 맹인의 간절한 외침이 참으로 부럽습니다. 우리도 이와 같은 절박한 심정으로 주님을 부르짖을 수 있어야만 합니다. 그는 자신이 전적으로 주님의 도움만 기다려야 할 처지에 있는 불쌍한 존재라는 사실을 분명하게 알았어요. 그래서 예수님 앞에서 머뭇거림이 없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과 자신 앞에 세워져 있는 높은 장벽, 장벽은 이 맹인에게 무의미했습니다. 자신을 가로막고 있는 담보다 주님을 향한 간절함의 높이가 더욱 높았던 것입니다. 예수님과 우리 앞에도 이처럼 수많은 장벽들이 세워질 때가 있습니다. 물론 이 맹인과 같이 다른 사람들에 의한 높은 장벽도 우리 앞에 있곤 합니다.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다른 사람들의 영향으로 인하여 주님께 나아가는 것을 주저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신앙인이라고 자처하는 이들의 그 파렴치한 행동을 보면서 실망과 낙심을 하곤, 하기, 하곤 합니다. 때로는 그들의 한마디가 주님을 향하는 발걸음을 주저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러나 어떠한 장애물도 주님을 향한 간절함의 걸림돌이 될 수는 없습니다. 언제까지 하나님을 향한 발걸음을 주저하면서 남탓만 할 것입니까? 뿐만 아니라 우리의 눈앞에는 환경이라고 하는 높은 장벽도 있어요. 분주한 일상 속에 바쁨이라고 하는 핑계가 어느새 주님과 나 사이에 장벽이 되어버렸습니다. 내가 보기에는 너무나도 중요하고 시급한 일이지만 사실 주님을 만나는 것보다 더욱 중요하고 시급한 일은 없습니다. 어쩌면 주님과 나를 가로막는 장벽은 나의 바깥이 아니라 나의 마음에 세워진 것인지도 모릅니다. 아직도 내가 불쌍한 존재라는 그 사실을 모르기 때문에 주님께 간절하지 않은 것입니다. 내가 가진 것이 제법 많다고 여기기, 또한 지금 사는 모습이 어느 정도 괜찮다고 스스로 여기기 때문에 주님의 도움 따위는 필요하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존재가 불쌍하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안다면 주님을 만나야 하는 간절함은 우리 인생의 우선순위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기독교의 영성가들이, 영성의 그 대가들이요, 오랜 기도 생활을 통해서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는 진실된 기도는 복잡하고 화려한 미사여구의 기도가 아니라 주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키리에 엘레이손. 오 세기 무렵부터 사람들은 이를 예수의 기도라고 불렀는데 이 단순한 기도를 통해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는 지금도 우리에게 유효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설 때 우리의 존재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세상의 기준으로 전부인 부와 명예, 권력 갖고 있을지라도 전지전능 하나님 앞에, 전능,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그 모든 것들 무의미합니다. 그동안 외면했던 깨어진 자신의 내면을 다시금 직면할 때 우리는 비로소 자신의 불쌍한 처지를 볼 수 있습니다. 그 사실을 분명하게 깨달은 이들은 오늘 본문의 맹인처럼 이렇게 간절히 외칠 수 있는 거예요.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주님과 나 사이에 있는 장벽의 높이는 주님을 향한 나의 간절함보다 높을 수 없습니다. 그리고 그 장벽의 반대편에서 나보다 더욱더 간절하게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이 있습니다. 더 나아가 그 높아진 장벽을 부수기 위해서 두드리시는 피투성이 된 주님의 손길이 있습니다. 주님을 외면하며 세상에서 가장 불쌍한 존재로 전락해버린 자신의 존재를 깨닫기 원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간절함으로 예수님을 부르짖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라고 외친 이 맹인의 간절함은, 이 간절함을 주님은 결코 외면하지 않으셨어요. 그래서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오늘 본문 말씀 사십 절 사십일 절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명하여 데려오라 하셨더니 그가 가까이 오매 물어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높은 장벽을 무너뜨리고 나온 맹인을 향한 주님의 말씀 어떻습니까? 어쩌면 주님의 말씀이 참 허무맹랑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 맹인은 누가 보기에도 고침을 받아야 마땅한 사람으로 여겨지기 때문입니다.
그가 지옥과 같은 삶을 벗어나기 위해 눈을 떠야 한다라는 사실을 모두가 다 아는 그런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주님의 물음은 참 무심하게도 느껴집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결코 건조하시거나 무심하신 분이 아니십니다. 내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는 그 예수님의 질문이 담고 있는 깊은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렇지. 누가복음과 같이 예수님의 생애를 기록한 다른 복음서에도 살펴보면 오늘 본문과 유사하고 오늘 본문과 똑같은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특별히 마가복음 십 장에 보면요, 이 맹인의 이름을 구체적으로 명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 맹인의 이름이 무엇이죠? 바디매오라고 마가복음에서는 쓰고 있어요. 성서학적으로 볼 때 마가복음이 가장 먼저 쓰인 복음서다라는 것을 전제로 하면 후대에 쓰인 이 누가복음은 당연히 바디매오라는 이름을 작성해야 함이 마땅합니다. 그러나 누가복음의 저자 누가는요, 이 맹인의 이름을 작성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 누가가 이 장면에서 중요하게 생각한 내용이 따로 있기 때문입니다. 이 사람의 이름을 나타나지 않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우리의 시선은 이 사람의 특징을 향할 수밖에 없습니다. 처음에 읽었던 우리 삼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한 맹인이 길가에 앉아 구걸하다가. 누가는 이 맹인이 거지라는 사실을 더욱더 강조하고 싶었던 거예요. 신약학자 케네스 이 베일리에 따르면 당시 팔레스타인 지역에서는 전통사회에서 거린을 공동체의 한 부분으로 인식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거린에게 베푸는 것을 굉장히 당연하게 여겼다라고 해요. 그래서 그 당시 거린들은요, 이렇게 당당하게 외쳤다라고 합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 의무를 다할 기회를 베풀고 있습니다. 적선을 하시면요, 당신은 고귀하고 또한 긍휼이 많고 경건한 사람이라고 사람들에게 칭송받을 수 있는 기회를 여러분들에게 제공해드리겠습니다. 라는 이야기로 당당하게 이야기했다라고 해요. 이런 이야기를 이천이십일 년에 거린들이 고백하면 얼마나 황당할까요? 그러나 이 당시 사회에서는요, 적은 돈이라도 거린에게 베푸는 것이 굉장히 마땅한 일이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오늘 본문의 거린은 표면적으로 뚜렷한 장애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즉 굳이 베풀지 않고 일을 하지 않아도 당시에 그는 먹고 살 수 있는 최적의 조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거-, 맹인 거지는 평생 이렇게 살아도 모든 면에서 부족함이 없고 불편함이 없이 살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기술과 능력이 따로 있지 않았기 때문에 맹인이 그냥 맹인인 채로 사는 것이 더욱더 이익이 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우리의 시선으로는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라는 그 질문이, 주님의 그 질문이 뻔한 질문처럼 느껴질 수도 있지만 이 당시 맹인 거지는 쉽게 보기를 원합니다라고 대답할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본문의 맹인은 당당하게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대답합니다. 앞서 이야기한 당시 배경을 통해서 보면 이 사람의 대답은 자신의 삶 전체를, 자신의 삶의 방식 전체를 모조리 바꾸는 엄청난 결단이었어요. 즉, 예수님은 삶 전체를 뒤흔드는 결단에, 결단에 대한 질문을 지금 맹인에게 던지신 거예요. 그리고 그 질문에 예수님을 향한 호칭의 변화가 이 사람의 결단의 의미를 함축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이 맹인이 처음에 예수님을 만났을 때 어떻게 외쳤습니까? 다윗의 자손 예수여라고 외쳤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그 물음에 어떻게 고백합니까? 주여 하고 고백하고 있어요. 주여. 이 사람은 예수님이 자신의 삶의 주인이 되신다라는 의미를 아주 잘 알고 고백한 것입니다. 이전까지 자신이 먹고 마셨던 그 삶의 방식에서 벗어난 인생 전체를 건 결단이었던 거예요. 이제는 주인이신 주님의 공급으로만 살겠다라고 하는 분명한 결단을 이는 한 것입니다. 독일의 디트리히 본회퍼 목사님은 신앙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신앙이란 우리의 의도를 포기하고 하나님의 품에 자신을 던지는 모험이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신 이들은 분명하게 달라야만 합니다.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통치를 분명하게 인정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그 통치 속에서 자신의 인생을 맡길 수 있어야만 합니다. 오늘 본문에 이 거린 맹인은 자신의 삶을 하나님 품에 던졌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의 다음 장에 보면요, 누가 나올까요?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한 장만 딱 넘겨보세요. 뭐가 나올까요? 네, 십구 장 일 절 보면요, 삭개오라고 하는 인물이 나와요. 삭개오가 어디에 올라갔죠? 나무, 나무 위에 올라갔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삭개오를 보고 속히 내려오라고 말씀하셔요.
그 음성을 듣고 주님 품을 향해서 내려온 삭개오도 삶의 전체를 걸고 결단한 거예요. 예수님을 처음 만난 제자들도 마찬가지죠. 예수님의 그 부르심에 자신들이 가지고 있던 그물을 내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주님을 향해 자신을 내던진 거예요. 이처럼 성경에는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인생을 하나님의 품에 던졌습니다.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반드시 책임지십니다. 이전까지 내가 움켜쥐려고 했던 모든 것을 포기하고 하나님만 의존하고 의지합시다. 그 모습이야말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주님의 은혜에 대한 응당한 태도입니다. 입술로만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그런 습관에서 벗어나 삶으로 주님을 고백합시다. 그 모습이야말로 하나님을 믿는 진정한 모습인 줄 믿습니다. 자신의 삶을 주님께 내던진 이 사람의 모습을 보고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세요. 오늘 본문 말씀 사십이 절 말씀인데요. 우리 다시 한 번 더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매. 아멘. 단순히 눈 떴는 것에만 그쳤다고 하면요, 구원이라고 하는 표현이 결코 나올 수 없었을 거예요. 그러나 주님은 이 사람이 삶 전체를 주님께 던졌다는 믿음을 분명하게 아셨습니다. 주님께서 이미 베푸신 은혜를 선물로 받아들이는 것이 바로 믿음이에요. 주님께서는 이미 우리 가운데 은혜를 베푸셨어요. 우리는 그것을 받아들이기만 하면 됩니다. 그 사실을 아주 잘 알았던 사도 바울도 이렇게 고백해요. 에베소서 이 장 구 절 말씀이에요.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은혜라는 주님의 선물이 우리에게 허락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우리가 그 은혜를 선물로 받고 우리의 삶을 던질 차례입니다. 우리가 앞서서 아까 찬양으로 고백한 시선이라고 하는 찬양, 그 찬양을 작곡하고 작사한 김명선이라고 하는 전도사님은 남편을 일찍, 남편을 일찍 암으로 보내고 두 명의 아이들과 남겨진 상황 속에서 이러한 고백을 합니다. 우리 삶의 실패와 고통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그러나 주님은 내가 다 안다. 그러나 너희는 나와 함께 고난받는 자리에 있을 것이다 라고 하신다. 그래, 주님은 다 아신다. 내 삶은 주님의 손 안에 있다.
이 전도사님의 고백처럼 고통과 고난의 길을 먼저 걸어가신 주님은 우리의 상황과 우리의 형편과 우리의 마음을 누구보다도 잘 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때로는 그 주님의 고통이 슬프기도 하지만 감사한 마음도 듭니다. 이미 가장 불쌍한 모습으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 주님이 계시기에 나의 불쌍함을 주님 앞에 내려놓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요, 주님 손 안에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주님은 지금도 여전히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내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너에게 내가 무엇을 하기를 주기를 원하느냐? 이 질문에 여러분들은 어떻게, 어떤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이 땅의 가치에 매몰되어서 헛된 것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불쌍한 존재임을 내려놓고 간절하게 주님께 삶을 던지는 결단하는 우리 모두 되기 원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나의 소유라고 생각했던 모든 것을 믿음으로 내려놓읍시다. 삶의 방식을 주님으로 전환할 때 그 믿음의 걸어, 길을 걸어가는 여러분의 발걸음을 성령 하나님께서 반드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차별과 혐오와 폭력이, 폭력의 장벽이 일상이 되어버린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손에 맡겨진 여러분을 통해 온전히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회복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